냉천골에서 만난 친구야. 새내기 총각이었을 때 천구백육십육 년 냉천골에서 함께 교가를 부르며 사명을 다짐했던 시절이 생각이 나지 않는가. 광야에 소리치며 굽은 길 곧게 하니 그 이름 예언자 부름받은 젊은이들 그 몸들여 달려나는 감리교 신학대학. 꼬리에 불붙은 여우가 들판으로 뛰쳐나가듯 이글거리는 독수리의 눈빛으로 호탕하게 웃으며 강화도로 인천으로 미국으로 다름박질하며 일평생 복음을 증거했던 자네에게 오늘 은퇴란 귀한 손님이 꽃다발 들고 찾아왔네 그려. 진심으로 축하하네. 강화도 초년 목회 시절 나는 외포리 항구에서, 자네는 북한 병사들이 보이는 최전방 교동도에서 목회할 때 유라굴로 광풍이 불어 배가 출항을 못하면 외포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며 밤을 지새우던 시절이 그립네 그려. 늙어가는 것이 서러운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살아온 인생이 더 서럽다고 했는데 자네는 사십 평생 모두를 오직 주님 교회만을 위해 살아왔으니 어찌 자랑스럽지 아니한가. 힘들다고 병 늘어서 문제가 있어서 도중 하차한 종들이 있지만 자네는 그 힘든 증상을 무사히 정복했네 그려. 친구야, 축하하네. 이제 모든 것 내려놓고 구름 따라 바람 따라 살아도 되니 얼마나 좋은가. 친구야, 그래도 변하지 않는 건 주님께서 쉬라고 하셨어도 주님 사랑하고 주님 위해 살고 주님 위해 온화하게 살다가 죽는 것이 우리에겐 남겨진 과제가 아니겠는가. 잘 살다 잘 죽세. 삼십 년 훈련받고 사십 년 일하고 삼십 년 쉬라고 휴가를 주셨으니 백세 인생 건강 잘 챙기게나. 친구야, 보이지 않는 내조의 손길로 함께 고생하며 수고한 하나님하고 성의 같은 하늘같이 높은 내조의 여왕 하독실 사모의 손을 꼭 잡고 오순도순 재미있게 남은 여생 고소한 깨맛처럼 재미있게 보내게나. 그리고 한 가지 엄숙하게 부탁하노니 손자 손녀들 위해서 시간 너무 많이 보내지 말게나. <laughs>